예술인 패스, 한국예술인복지재단 예술인 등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술인의 친구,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의 예술인을 등록합시다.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 예술인으로 등록하면 이런 혜택을 드립니다. 창작준비지원금, 예술인 파견지원, 예술인 생활안정자금, 예술인 사회보험 지원, 예술인 산재보험, 예술인 의료비 지원, 예술인 자녀 돌봄 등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술인으로서 자격과 혜택을 받으려면 한국예술복지재단에 예술인 등록을 해야 합니다. 예술인 등록을 하려면 예술활동 증명을 해야 합니다. 예술활동 증명을 하려면 최근 오 년 동안 오 회 이상의 예술활동 증명 자료를 등록해야 합니다. 예술활동 증명 자료를 등록하면 예술인 패스카드를 발급해 드립니다. 우리 협회 초대작가 선생님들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초대작가전과 회원전에 출품한 자료를 등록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만약 오 년간 한 번이라도 출품하지 않으신 분은 다른 곳에서 한 전시작, 전시작품이나 저작활동 등을 추가하면 됩니다. 예술활동 증명 진행 절차입니다. 일. 먼저 예술인 등록은 예술가 자신이 예술활동 증명의 기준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자료를 준비한 다음 온라인으로 신청합니다. 이. 그러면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는 행정심의를 거쳐서 심의위원회를 소집하여 심의를 거쳐 어, 결과를 공지하게 되는데, 심의에서 결과 공지까지는 약 삼, 사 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지금부터 회원가입부터 예술활동 증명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예술인 경력 정보 시스템을 입력하고 오른쪽 돋보기를 클릭하여 검색하면 아래 화면이 뜹니다. 이 아래 화면에서 예술인 경력 정보 시스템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예술인 경력 정보 시스템에 회원 가입을 하는 순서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회원 가입을 클릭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예술인 경력 정보 시스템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모두 동의해야 합니다. 맨 위의 어, 모두 동의를 클릭하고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를 클릭해야 합니다. 본인 인증하기입니다. 본인 인증을 위해서 우리는 가장 간단하고 쉬운 휴대폰 인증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선택입니다. 본인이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를 클릭한 다음 아래에 있는 개인정보 이용 동의, 고유식별정보 처리 동의, 서비스 이용 약관 동의, 통신사 이용 약관 동의 이 네 개를 모두 클릭한 다음 시작을 클릭합니다. 자, 이번에는 본인 인증 절차입니다. 본인 인증 절차는 먼저 본, 문자 인증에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이름, 생년월일, 성별, 그리고 휴대폰 전화번호, 그리고 보안 문자 입력인데 왼쪽에 육사오팔처럼 아, 이 숫자가 뜨면 오른쪽 공란에 그 숫자를 그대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본인 인증번호가 휴대폰으로 발신됩니다. 메시지에 여섯 자리 숫자가 오면 그 숫자를 컴퓨터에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아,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화면이 뜨는데 거기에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를 확인하시고 확인을 클릭하면은 다음에 회원정보 입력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회원정보 입력하기입니다. 별표되어 있는 것은 모두 입력해야지 됩니다. 여기요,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거, 네, 여기 모두 아래 다 있습니다. 자, 아이디는 아이디 중복 확인을 클릭하면 오른쪽 아래 화면처럼 이 화면이 뜹니다. 그곳에 아이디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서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휴대폰 전화번호, 그리고 이메일, 자택주소를 입력합니다. 아래에 있는 사무실 주소, 일반 전화, 팩스, 홈페이지 이런 거는 입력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원 가입을 클릭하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예술인 등록을 위한 회원 가입 절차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는 예술활동 증명 절차로 넘어갑니다. 먼저 로그인을 클릭하면 아래쪽 화면이 뜹니다. 아, 여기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하면 다음 예술활동 증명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이제부터는 예술활동 증명을 하겠습니다.
한국예술인복지재단 예술활동 증명 신청하기 안내입니다. 앞 화면에서 로그인을 하고 들어오면 화면이 뜹니다. 그 화면에서 왼쪽 위에 있는 경력 지원에 커서를 살구멍이 되면은 화면이 펼쳐지는데 그 바로 아래 예술활동 증명을 클릭합니다. 예술활동 증명 신청하기에 들어왔습니다. 경력 지원 아래쪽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접수처 안내 신청하기의 바로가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예술활동 증명 신청을 위해서 기본 정보를 다시 입력해야 합니다. 아, 별표 부분은 반드시 입력을 합니다. 먼저 생년월일, 어, 국적, 어, 필명, 예, 전화번호, 다, 다 별표 있죠? 별표. 자, 이메일, 자택주소, 어, 사무실, 일반전화, 팩스, 홈페이지는 어, 선택사항입니다. 아, 그리고 그 밑에 예술활동 유형에서 우리는 아, 대부분 다 창작이죠. 그리고 예술 분야는 미술 분야에 체크하면 되겠고요. 주요 활동은 서예, 서예가, 그쵸? 아, 그 다음에 데뷔 연도는 입선한 연도를 어, 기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작품명은 작품명 쓰면 되고요. 신청자의 역할은 작가, 그렇게 쓰면 되겠죠. 어, 무형문화재 여부, 어, 무형문화재 있으면 yes, 아니면 no, 그죠? 아, 그리고 장애인 음, 여부, 그쵸? 그 다음에 예술인 패스카드는 당연히 예 해야죠. 그런 다음에 아, 저장을 클릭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예술활동 증명 내용에서 공개 발표된 예술활동을 클릭하면 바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미술 분야이므로 아래와 같은 조건을 충족하도록 활동사항을 입력합니다. 우리는 미술 분야이죠. 그리고 우리는 대부분 다 아마 작가일 겁니다. 아, 작가는 최근 오 년 동안 오 회 이상의 작품 활동, 그리고 일 회 이상의 개인전 개최, 둘 중에 하나이면 됩니다. 꼭 오 회 이상 미, 어, 작가 활동과 일 회 이상의 개인전이 아니라 개인전을 한 번 해도 되고, 아, 다섯 번의 어떠한 그룹전이나 이런 활동을 해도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전시 도록을 할 때는 아, 그 리플, 도록과 리플렛 표지, 그리고 내지에 있는 사진, 또 내지에 있는 작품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스캔해도 되고요. 이런 것들을 미리 아, 파일로 만들어 놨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아, 올릴 텐데 그 부분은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그 스캔을 한다든지 사진을 찍을 때 반드시 전시 기간과 전시명 및 주체 기관이 어, 되도록 어, 사진 촬영이나 스캔을 하고요. 그리고 신청자 이름이 꼭 확인되어야지 됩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작품 발표 일, 작품 발표명, 어, 주체기관, 그리고 역할, 우리는 작가죠. 그리고 첨부 파일 일, 이, 삼, 사인데 여기에서 첨부 파일 일은 도록 표지입니다. 그리고 어, 첨부 파일 이는 작, 작품이 실린 페이지, 그 페이지가 꼭 나와야 돼요. 그리고 작품, 작, 첨부 파일 삼은 그 외 자료인데 개인전일 경우는 대관계약서나 대관료 지급 내역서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첨부 파일을 어, 업로드하는데 이게, 이게 한 세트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세트, 한 세트가 끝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요 또 한 세트를 어, 해야지 돼요. 그리고 또 했으면 어, 추가 버튼을 누르고 또 한 세트를 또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을 해야지 돼요. 똑같은 어, 다, 여기 일을 반복하면서 다섯 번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섯 번이 다 끝나면 신청하기를 클릭하면은 신청 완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 신청 완료를 하면은 다음 화면이 뜹니다. 예, 바로 이 화면입니다. 아, 이 화면에 신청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면은요, 어, 굉장히 기뻐요. 아, 길고 어, 복잡하고 또 그 자료 마련하는데도 상당히 힘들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어, 장면이 뜨면은 되게 기뻐요. 그리고 핸드폰에도 똑같은 신청 접수 완료 소식이 옵니다. 그러면 더 기분이 좋죠. 자, 긴 여정이었습니다. 어, 수고들 하셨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